안녕하세요. 오늘은 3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는 현실적인 재테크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1억 원이라는 숫자를 들으면 막연하게 느껴지거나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결과로 이어지는 마법, 함께 만들어 나가 볼까요? 우리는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재테크의 시작은 무엇보다도 종잣돈을 모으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작은 돈으로는 돈을 불리기 어렵다. 네, 맞습니다. 순자산 10억 원 이상을 가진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부분이 바로 종잣돈. 1억 원이 모인 후에야 본격적으로 돈을 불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1억 원이라는 종잣돈은 투자의 레버리지를 높이고 더 다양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그러니 1억 원을 모으기 전까지는 다른 어떤 것보다 안정적인 저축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중요한 종잣돈 1억 원을 3년 안에 모을 수 있을까요? 바로 수입과 지출 관리에 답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만으로는 힘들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숨겨진 재정관리 능력자들이 많습니다. 가장 먼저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은 바로 저축 극대화입니다. 월급의 50% 이상을 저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예를 들어 월급이 300만 원이라면 150만 원 이상을 저축하고 더 나아가 추가적인 절약을 통해 200만 원 이상을 저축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엥, 너무 어렵지 않냐고요? 처음엔 그렇게 느껴질 수 있지만 불가능한 목표는 아닙니다. 물론 저축만으로는 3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추가 수입 확보입니다. 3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려면 연간 2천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부업이나 투잡, 혹은 자신의 재능을 활용한 프리랜서 활동 등 다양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요즘은 온라인을 통해 할 수 있는 일들도 정말 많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가진 시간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수입을 늘릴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죠. 추가 수입은 1억 원 달성이라는 목표의 날개를 달아줄 겁니다. 그리고 가장 기본적인 습관 중 하나는 바로 소비 통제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가계부를 작성하거나 가계부 앱을 활용해서 소비를 꼼꼼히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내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지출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커피 한 잔, 배달 음식 한 번을 줄이는 것이 작은 습관처럼 보이지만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모이면 어마어마한 돈이 됩니다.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옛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자, 종잣돈 마련과 수입, 지출 관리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면 이제는 투자 전략을 고민해 볼 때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 대해 막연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만 올바른 지식과 전략만 있다면 투자는 우리 자산을 불리는 아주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1억 원을 모으기 위한 재테크에서 투자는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의 기본은 분산 투자입니다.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투자 역시 여러 자산에 나눠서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정기 예금 적금과 같은 안정적인 저축 상품은 물론 ETF, 우량주, 채권 등 비교적 안정적인 투자 상품과 함께 코인이나 해외 주식과 같은 고위험 자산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를 병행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고위험 자산의 비중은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춰 조절해야겠죠. 무조건 높은 수익률만을 쫓는 것은 금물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수익률 목표도 중요합니다. 저축과 투자를 합쳐 연평균 810%의 수익률을 목표로 한다면 3년 안에 1억 원을 모으는 것이 한층 현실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수익률은 막연히 높은 숫자가 아니라 적절한 분산 투자와 장기적인 관점에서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입니다. 물론 투자는 항상 변동성을 가지고 있지만 꾸준히 노력하고 공부하면 원하는 수익률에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계획들을 어떻게 실행에 옮길 것인지 알아볼까요? 아무리 좋은 계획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필요합니다. 3년 안에 1억 원을 모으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월별, 연도별 계획을 세워보세요. 단순히 돈을 모아야지가 아니라 매월 얼마를 저축하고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의 수익률을 내겠다는 식으로 구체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실천입니다. 한두 달 열심히 한다고 해서 목표가 달성되는 건 아닙니다. 계획을 꾸준히 실천하고 중간중간 필요에 따라 전략을 수정해 나가는 유연함도 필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거나 시장 상황이 변할 때 자신의 계획을 점검하고 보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계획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나침반과 같습니다. 동기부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목표 달성에 대한 의지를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자신에게 보상을 주거나 목표를 상기시켜줄 수 있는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 이 돈을 모으고 싶은지, 1억 원을 모은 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그 그림이 바로 여러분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재테크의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부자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돈을 대할까요? 첫째, 소비 습관 개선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쌓여 재정 관리를 망치게 됩니다.
모든 지출에 의미를 부여하고 꼭 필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둘째, 재테크 지식 습득입니다. 재테크 관련 책을 읽거나 강연을 듣는 등 꾸준히 지식을 쌓고 자신에게 맞는 투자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공부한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모르면 불안하고 알면 알수록 자신감이 생깁니다. 스스로 공부하고 배우면서 자신만의 재테크 철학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셋째, 위기 대처 능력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비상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투자는 항상 리스크를 동반하기 때문에 비상 자금은 우리를 갑작스러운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는 든든한 방패가 됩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넷째, 장기적인 관점을 갖는 것입니다. 단기적인 수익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중간에 잠시 뒤처지거나 주춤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꾸준히 달리는 사람이 결승선에 도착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멀리 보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1억 원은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일 뿐입니다. 월급 200만 원으로도 3년 만에 1억 원을 모은 사례가 실제로 있습니다. 가계부 작성, 통장 쪼개기 등의 방법을 활용하여 소비를 통제하고 꾸준히 저축하는 것이 그들의 비결이었습니다. 재테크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돈을 관리하고 불리는 능력까지 포함하는 총체적인 과정입니다. 근로소득을 통해 돈을 벌고 그 돈을 잘 관리하며 더 나아가 돈을 불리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재테크의 핵심이죠. 개인의 상황에 따라 투자 전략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이 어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잘 모르겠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현재 빚이 있다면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빚을 먼저 해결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빚은 가장 큰 마이너스 수익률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1억 원을 모으는 것만이 목표가 아니라 그 이후의 삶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1억 원을 모은 후에 무엇을 할 것인지 미리 계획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목표를 세우거나 은퇴 자금을 마련하거나 주택 구매에 종잣돈으로 활용하는 등 명확한 다음 단계를 설정해 보세요. 그 계획이 여러분을 계속해서 성장하게 할 겁니다. 3년 안에 1억 원 모으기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재테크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충분히 이룰 수 있는 목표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라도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재테크 여정을 응원합니다.